여기 진짜 숙소가 있어?
이거 뭐, 이거 뭐 우리 크리스마스 곧 막 오늘 아이가.
야, 이거 몇 층이야? 더 올라가?
야, 이 미친놈아, 우리 오늘 짐 다 빼야 되는데 크리스마스 이거 을씨년스럽게 이게 뭐냐 지금.
뭐야, 천국이야?
아니 그래, 야, 니도 같이 꾸며라. 의 만든 거 일단.
치워버려. 그렇지, 치워버려. 얘가 좀 폭력적으로 변했다.
야, 야,
야, 이 씨발라마.
야.
아, 저 개 새끼 저.
나는 측만이가 점점 좋아져. 내가 행동하지 않아도 알아서 행동대장으로. <laughs> 야, 야, 못하냐
미끄럼틀 탔어?
<laughs> 이게 왜 이러지?
지금. 여기 마지막 밥이라고 우리 여기 쫓겨난다고.
아이, 뭐 가슴이 좀.
그 뭐야 중안부 넓은 아줌마 나가라잖아. 나, 나가야 된다고 지금.
아, 아니 그래도 우리 뭐 크리스마스인데 우리 막 파티도 못하게 하고 막 나가라 그러면 우리 뭐 너무 서운하지.
그러면 분위기만 내게 캐롤 한번 불러봐라.
뭐 흰 눈 사이로 이 뭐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뭐 뭐 jingle bell jingle bell, 뭐 I just wanna love for Christmas. <laughs> 네, 이거 그냥 기마이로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그치, 세게 나가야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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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지금 집도 못 구했는데 지금 쫓겨나가지고 지금 어디로 가야 될지 그, 그 생각을 해야 되는데 트리를 네가 하고 자빠져 있으니까 집도 없는데 트리 들고 저거 저거 뭐 하려고 저거를 정신병자야?
이거 왜 알아 이걸. 미안합니다. 아이 뭐.
정신병자 새끼.
야, 일단 배고프니까 해장부터 하고 가자.
오늘 저기 김치 어묵 우동 해가지고 싹
야, 좋다.
아, 근데 내가 뭐 노로바이러스 걸려가 오늘 아,
기가 막히다. 어?
장치를 한번 잡아줘.
야, 그게 아니라, 야, 저 마이비데 갖고 온 건가? 저 진짠데?
아,
아, 미쳐불겠나 진짜.
아, 씨발.
어, 바쁘겠다 교회.
야, 그게 아니라 저, 저 지금 찐이야 진짜로. 무지하게 먹더라고.
아,
무지하게 먹더라고 저거.
그거 싸는 거야 지금.
토크를 여기서 해야 될 것 같아.
야, 뭘로 틀어 막아놔라. 야, 근데 너는, 야, 승만아, 너는 <laughs> 그 깔, 그 깔, 그 깔깔이는 어디서 났냐?
야, 누가 앞에를 여기서 이래 흔들어?
아, 돈 주고,
아, 돈 주고 샀어? 아니, 막 크리스마스 막 놀고 싶은데 막 이 세입자만 들어와갖고 이 막 우리 이제 놀 거 다 궁리해놨는데.
아, 돈 주고. 야, 세입자 온다고 안 했어?
어 맞다, 오늘 오프했다.
야, 세, 야, 세입자 들어오면은, 세입자 들어오면은, 우리가 일단 방에 가둔 다음에 조사 가지고 월세는 걔가 내고.
아, 뭐 쫓기나 쫓기내자. 뭐 좋습니다.
씨, 뭐야?
이, 이, 이걸 이렇게, 아이, 아이, 야.
야, 뭐야, 야, 뭐야.
야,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왜 남의 차를 발로 차 대비.
아니, 누, 누구쇼?
사람 사는데 맞아요?
누구세요?
아, 지금 이 높이에 엘베가 없는 게 말이 돼요?
사람 사는데요?
아니,
아, 우리 엘리베이터를 타려면 막 관리비 이만 칠천 원이 추가돼가,
뭐야, 이거?
야, 조선족이야?
이마.
어, 어디, 어디 사람이야?
뭐야, 여기?
북한이야?
북부산.
아니, 그게 아니라
부산 사람입니다.
제주 사람 아니야? 제주 흑돼지 아니야?
지금 뭐 선거 기간입니까? 아니, 너무, 너무 알- 알록달록 하셔가지고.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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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겠다.
야, 다친다.
아, 진정해, 진정해.
아, 괜찮습니다.
야, 여기 얼마예요?
예?
이, 여기가
아니,
여기 월세 받으면 그거 아니야?
때.
도둑놈 아니야?
아이, 아이, 아이 집이, 여기가 막 삼천에 오십 주고,
아니, 잠깐만.
삼천오십?
관리비는 별도고, 아이, 뭐, 우리,
아, 지, 아, 세입자시구나.
아, 세입자시구나.
세입자, 아, 세입자, 아니, 이, 이 집으로 오신 건.
누가 주인이에요, 누가?
아, 집을, 저희, 저희는 다 한 몸이나 마찬가지예요.
아, 일단 이, 이 웰컴 오렌지, 예.
저희는.
아, 구워주세요.
아, 예. 이, 뭐, 구워라. 일단. 그럼 일단 집, 방을 먼저 보여드려.
아,
야, 니 요리하고 있으라, 빠,
저, 저희 막
어, 어, 예,
짬디야.
식사하려고 그랬는데, 아, 또, 아, 또 방, 방 보러 오셨으니까 방 보여드려. 너는 가만히 있어.
아, 예.
내가 보여드리려니까.
한 분씩 제가 모시겠습니다. 예.
한 명씩 들어가야 돼요?
야, 이,
여기 쓰리룸 아니야?
야, 이 미친.
이 집이 많이 좁아. <laughs> 아니, 집이 그리 막 크지 않아가, 이게.
야. 아니, 아니, 그러면은, 일단 방 보실 겸
헷갈릴까봐.
예.
들어가시죠. 예, 날도 추운데.
아이, 깝네.
일단 들어가십시다.
가십시다.
예. 뭐, 이, 이,
아, 여기 몇 명이 사는 거야? 여기 몇 명이 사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가 다 그 같은 그 한 몸처럼 지내서 그래요. 조직이어서 그래요. 같은 조직이어서. 들어가세요.
진해예요? 왜 이렇게 신발 이렇게 많아?
우리가 원래 깔끔, 깔, 깔끔하게 살았는데 지금 뭐 이사 준비하느라고 이렇게 된 겁니다. 예, 그, 아, 아, 일단 앉으시고, 일단 앉으시고.
어, 이 뭐, 아니, 저기, 차, 침대가 차가울 텐데, 이, 이거 뭐.
아니, 근데 여기에 핫팩이 필요해요?
야, 깔끔이 문제가 아니고 각방 쓰는 거 아니었어?
아니,
아니.
너 장사하냐?
<laughs> 아니, 지금
장사해?
이 정도면 전기장판을 두르고 다니시지.
근데 이게 어찌 저랑 갖고 있는 게 비슷하네요.
아니,
혹시 뭐, 이 뭐, 훔치신 거, 아니, 먹으라고요?
먹어.
아니, 여기 방 하나예요?
이 방 하나인데 우리가 여기서 이 방 세 개처럼 막 활용하면 됩니다. 이거 뭐 화장실, 부엌, 마루.
어디 북해도야? 해주, 해주 출신.
아이 뭐 이제 부산 광안리 출신.
저희는 방 세 개가 필요하거든요.
방 세 개면
꼭 그런 편견을 버려야 됩니다. 우리가.
저 올린 거랑 매물이 다르잖아요.
어 누가 올렸? 증만이 네가 올렸어? 증만이가 올렸어?
아유, 오신 김에 식사를 한번 하시죠.
야, 야, 야.
웰컴 꼬치 어묵 우동.
야, 웰- 웰컴 드링크 나옵니다. 웰컴 드링크.
야, 예, 이,
아, 여기 웰컴 푸드가 있네.
아, 왜냐면은.
아이고.
어, 맛있는 냄새.
아니, 근데 이분 그 세계여행 다니시는 분 아니야?
<laughs> 야, 비주얼이, 비주얼이 미쳤어, 비주얼이.
아.
어.
삼만 원 드려.
야, 삼만 원 받아라.
아니, 그,
어, 그러니까 아예 돈이구나 이게 화폐구나 이게.
야, 만 원 더 드려.
아니, 그, 이쪽에서 또 측만이, 측만이 좀 되시는 분이야. 이거 행동대장.
어.
뭔 얘기인지 알겠지?
아, 뜨거라. 아. 아, 누님. 일단은 이 뭐 우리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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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나 퍼드릴게 퍼드릴게.
이 살림을 합친다는 게 쉬운 일 아니까 이마 우동 한 사람 먹으면서 같이 막 얘기를 하면서
아, 우리 같이 산다고?
살림을 합친다고.
어 합치는 거 하겠지비?
그러니까 차차 논의를 해봅시다. 우리가 먹으면서, 아, 먹으면서 논의를 하면서 우리가 뭐 앞으로 어찌게 될 건지.
먹으면서 아, 근데 제가 장염 때문에
진짜야, 진짜.
야, 저건 진짠데.
아, 아
저건 진짜여서.
누가 제일 대빵입니까?
대빵 대빵
야, 야, 잠깐만. 야, 저 뒤돌아봐.
아,
뭐야?
너는
아, 어, 아,
맞고 왔어? 야, 그걸 빼면 어떡하냐. 그거 들어가 있던 거를.
아, 괜찮습니다. 이게
그거 어디까지 들어가 있었어?
이 그냥 뭐 앞에 살짝 뭐
먹어.
아, 우, 우동을 먹으라고 하, 하신 거죠?
이거요 아니 뭐요?
우동을 먹으라고 하신 거죠?
주변에 우리 많이
아, 근데 뭐 하시는 분들 이렇게 또 폭력적이실까요? 우리가 좀,
보는 그대로야.
뭐 뭐
에?
보는 그대로.
아니요.
아, 뭘 보여주신, 아, 뭐.
너 벌써?
거기밖에 없어요.
벗, 벗으면 믿어?
우리가.
아, 화장실.
지금 타이어 하나 좀 그렇지 않나?
아니, 아니, 누님, 저기,
아!
아, 뭐 하시는 분들인데 이렇게 무시무시하신지 제가 호구조사를 좀 해도 되겠습니까?
우리 칼도 쓰고
칼도 쓰고.
방맹이도 쓰고.
음!
어, 맛이 맛있나?
제대로네.
아, 합격이요, 합격.
이, 천천히 드십시오.
칼도 쓰고 방맹이도 쓰고.
칼이랑 팽맹이를 쓰는 지금
응, 칼도 쓰고 방맹이도 쓰고. 담그기도 하고, 응, 찌르기도 하고, 자르기도 하고.
아까 할 수 있겠어?
김장 업체에서 나오셨어요?
그러면 이렇게 하자. 우리 매니저가 필요해.
아,
각자 매니저 하나씩을 맡아서 해. 어때? 우리 일당은 못 줘.
그 그럼 뭐
누님 여기서 살게만 해준대요.
살려는 드릴게.
아, 살려주고 매니저?
오른쪽 귀만 들어도 상관없지.
오른쪽
좋아.
여기를 오세요? <laughs> 어, 저기 왔습니다. 뭐 살게만 해주신다면?
음.
근데 소은아, 쟤 아빠 어때? 잘생겼지?
어?
어?
좀 생긴 것 같은데? 어때? 너 애인 없잖아.
오, 야, 예, 인사.
아니, 그럼 진작 말씀을 하시지.
내가 지금 애기가 없긴 해.
애기라고 불러요 보통.
애기지 그럼.
와, 이야, 이 뭐, 와, 나 진짜
애기? 애기는 저도 없어요.
짝 없어요?
아, 짝, 짝.
제가 없고 여기 있어요, 여기.
뭔 소리야.
어, 근데 양기자 누님 있지 않았어요? <laughs> 린자오밍.
야.
그래.
그래서 얘 어때?
난 좋다.
너 똥쟁이 가능하냐?
아, 오늘만 이렇고 이 평소에 이 컨트롤 잘한다.
물티슈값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이 막 이 그린엑스에서 막 이게 단체로 쿠팡에 사가 이 별로 안 든대.
<laughs> 말투가, 말투가 왜 그러는데?
어, 어, 참 부산 사람인가?
말투가 왜 그러는데?
어, 부산 사람이네.
어?
장난 아니야. 까만 듣고 있어.
야, 또 부산 만나버렸네.
야, 이 막 부산 막 이 막 말이 잘 통하겠네.
부산이 엄청 많다니까.
부산 어디가?
해운대지?
해운대? 어이, 나 강한님 어쩐지 니 노란색 입었을 때부터 이 옷 색깔이 막 갈매기 똥 색깔 같아갖고.
장난하나. 갈매기 똥이라니.
이 뭐 부산 사람이면 내가 저기 누님이랑 막 짝짝하고.
근데 해운대 누님 사투리 들어보니까
예.
너가 잘하긴 하는 것 같다. 이제는 그렇게 들려, 이제는.
나는 저 오른쪽이 마음에 들어.
이 빙신 새끼다. 이 개샵 새끼다. 이 아무것도 못한다. 이 뭐, 이 막 상수랑 막 놀다 먼저 자버리고. 아. 오, 나.
야, 만 원 줘. 돈 줘, 돈 줘. 내가 봤을 때 돈 줘. 돈 줘, 돈 줘. 야, 이건 돈 줘야 돼.
야, 야, 기아나.
하!
아, 진짜.
따!
나 진짜 똥 싸라갖고 난 지금 그 오줌을 좀 싼 것 같아요.
속 안 좋으면 먼저 가라 집에.
아, 가고 싶, 아.
어, 그래, 너, 너 속이 많이 안 좋으면 먼저 가라.
진짜 미안.
아, 말씀하시오. 아, 이, 여긴 괜찮은데, 이 맞으니까 여기까지 올려가.
야, 근데 조금, 이거 좀 조심해야겠다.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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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요. 안 돼요.
걱정됐어.
그, 뭐, 뭐 매니저 필요하신 분이 누군지 저희가 살짝 물어봐도 되, 되, 될까요?
우리 셋 다. 우리 이제 데뷔하거든.
데뷔?
무슨 데뷔를, 아, 아예 정당 쪽으로 아예 가시는 겁니까? 어, 아니, 아니, 무슨 데뷔를 하시는지.
제가 좀 무대에 좀 서, 무대에 서요, 좀.
무대, 무대요?
응.
무대에 서게 됐어, 좀.
무대요?
아니, 진짜로, 진짜로 걸그룹으로 데뷔를 하신, 하신다는 말씀이에요?
예.
이 뭐 노래도 있어야 되고 뭐 안무도 있어.
진짜 앨범을 내가지고.
예.
우리 메인 보컬이니까 한 소절 들려줘. 그래서
인어공주.
둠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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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바.
둠바 둠바 둠바. 어, 이거 혹시 이거 혹시 머니 산 산의 머니 산의 아, 아 그래서 우리가 어쨌든 전담으로다가 아예 그냥 어? 그 매니지먼트를 해보려는 게, 아, 이거 데뷔일이 언젠지 말씀을 해주세요. 저희가 팀을 한번 짜보려니까, 계획을 해보려니까.
십이월 이십일일.
십이월 이십일일. 아니 그러면은 무대를 한번 보여주시면 우리가 직캠도 한번 찍어드리고, 이게 진짜로 직캠이 제대로 홍보가 되니까 뭐 멤버별 직캠을 제가 찍어주려니까.
뭐야, 이 뭐, 이 뭐, 이, 와, 와, 야, 예. 이 잘하네. 데뷔할 수 있겠네. 아,
야, 다마스 시동 걸어라. 거기 누워서 주무실 수 있고.
아, 나 다마스 싫어. 레이 타고 싶어.
야, 바꿔라. 차 바꿔라.
레이로 바꿔라.
나 스타렉스는 안 돼?
차 바꿔.
우리 몇 명이 세 명이잖아.
옆으로 어차피 똑같이 열리잖아.
아, 근데
예산이
그
그래서 할 거야 말 거야.
뭐 하면은 자, 잘할 수 있는데 우리 또 스케줄을 또 봐야 봐야 되니까.
우리가 너네한테 맞춰야 돼? 너네가 우리한테 맞추는 게 아니라?
그럼 일단 같이 사는 건 괜찮니?
<laughs> 자꾸 반말하네. 너 나보다 동생 아니야?
아줌마, 근데 알아서 할게요. 이 뭐, 뭐,
근데 나는 같이 살아도는 괜찮은데 절대 아홉 시 이후에는 핸드폰 보지 마. 그럼 밤에 잠 안 와. 키지 마. 규칙이야.
얘기 좀 나누고 계시소.
이빨 닦을 때 치카치카 하면서 물 틀지 마.
어떻게 하셨지?
물 잠그고 아. 치카치카 하고 물 틀.
설거지 할 때 어떻게 해요? 설거지 할 때.
설거지 할 때는 물 받아놓은 상태에서 그릇 일 차 헹구고.
야, 야, 참 누가 누, 야, 누가 설거지 하냐? 물소리가 나네.
왜 이렇게 말하는데 똥냄새가 나?
아까 똥을 먹어가지고.
어떻게 손가락 사이 잡아 뽑는
진짜야?
결국 쌌네.
어? 아씨, 내 패디!
아, 아. 돼지나. 저기 여기 조금만 닦아주면. 이.
Oh my.
아!
아니,
패딩 배렸네, 씨. 아.
아유, 시원하.
야, 난 지금, 나 지금 여자친구 생길
아!
나 가야 돼.
뻔했는데 지금.
아.
누나 나 여기 좀 닦아줘 있어.
아니,
아. 아.
야,
아유, 시원해.
우리 집 우리 집 지켰다.
야, 내가,
야, 여긴 아니야.
야, 나 지금 여자친구 생길라 그랬잖아, 개새끼야. 마음에 든다 그래가지고 내가 지금
아니 제,
멀리서 계속 사인을 보냈는데 괜찮은 것 같았단 말이야. 야, 이게 지금, 이게 지금 집을 지핀 게 맞냐, 지금? 어? 난 차라리 저 조직으로 갈란다. 어?
야, 그 마이 마 마이 비데로 닦아라.
저기 있는 게 낫겠어. 야,
아.
누나들 같이 가요.
아유, 기원이.
운전해줄라니까.